안녕하십니까, 일동제약 주주님들. 자, 일동제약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그 전부터 해가지고 이 일동제약의 비만 치료제가 왜 펩트론을 앞서갈 수 있는지 좀 상세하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이번에 요런 호재가 나왔잖아요. 화이자가 이제 그 중국의 임상 일상 중인, 일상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근데 이제 그거를 3조 원대 이제 사버렸단 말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호재가 나와가지고 일동제약 이제 좀 그 재평가, 일동제약 이제 좀 재평가되는 그런 걸로 해가지고 이제 좀 쭉쭉 잘 올라가고 있는데, 이번엔 좀 그 완전히 색다르운 내용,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동안 볼 수 없었던 그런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네, 그래서 진짜 욕먹을 거 각오하고 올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은, 장기 장투하시는 분들은 상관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다만 장투하시는 분들도요, 일동제약을 이제 뭐 시가총액 5조라던가 10조라던가 그때까지 이제 좀 장투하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얘기하는 거는요, 중간중간에 이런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충분히. 그래서 그런 변동성이 장투하시는 분들 중에서 거슬린다, 나 마이너스 30% 신경 쓰인다 하시는 분들은요, 저는 대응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이게 안 그러면 흔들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원래 여기까지 이제 장투하려고 그랬는데, 장기 투자하려고 그랬는데, 근데 이제 막 이런 그 막 마이너스 뭐 지금 여기서 나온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나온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러니까 얘네 같은 경우는요, 이 코로나 때 해서 좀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었잖아요. 그러니까 매물대가 있단 말이에요. 매물대. 매물대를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한번 이런 움직임이라던가 한번 나올 거라는 거예요. 지금 나온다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열심히 올라가야 돼요. 올라갑니다. 지금은 이제 열심히 해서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근데 이제 그 어느 정도 다음 구간에 맞고 그런 이제 뭐 마이너스 20%라던가 그런 조정이 이제 좀 어느 정도 들어간다라는 거죠. 제가 얘기하는, 그러니까 미리 얘기하는 거예요. 미리. 네, 미리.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보통 이런 얘기하면 좀 싫어하는데 누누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그 본인의 스타일이 어떤 건지 좀 생각을 한번 좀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나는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0%에 흔들릴 사람인가? 아닌가? 안 흔들린다라고 하면은 그냥 그 장기적인 그 목표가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예를 든 겁니다. 그냥 한미반도체 장기적인 목표가는 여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고 이제 얘네가 여기까지 뺐으니까, 반토막 넘게 냈으니까 그럼 이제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리고 이제 뭐 옛날에 일동제약으로 가면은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되잖아요. 그게 장기적인 목표가였으니까. 그러고 여기까지 내려갔으니까. 뭐 그러고 나서 다시 이렇게 내려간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비만 치료제 때문에 그렇게는 안 되고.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는 그렇다라는 거죠. 어느 정도 장투하시는 분들도 언젠가는 매도해야 되는 그런 순간이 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그 장투하시는 분들 목표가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단기 이런 것들이 이제 거슬리시는 분들은 단기적으로 저는 대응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할 거라는 거예요. 지금 이해되시겠죠? 제가 이런 얘기를 하고 시작을 하는 게 뭐냐면은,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지만, 보통 이제 막 싫어하세요. 이런 내용을 얘기를 하면은. 안 그럴 것 같잖아요. 진짜 그래요. 제가 막 이런 얘기 하면은 싫어하더라고요. 네. 아무튼 이번에 일동제약이 저는 그거는 변함없어요. 그러니까 일동제약의 이 비만 치료제는 저는 최소 5조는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변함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근거는 임상 1상이 종료되지 않은 상황에서도 3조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일동제약의 이 아이디 110521156은 임상 1상에서 최고 용량 200mg을 투약을 했을 때 4주차에 평균 9.9% 체중 감소 효과가 확인이 됐는데, 일라이릴리의 이 임상 1상에서 나타난 최고 용량에서 체중 감소 효과보다 3.5%나 높은 수치란 말이에요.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최소 이 임상 1상 종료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 3조 원대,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아무리 못해도 1.5배는 받아야 된다라는 거죠. 일동제약 같은 경우는 임상 1상 결과도 나왔고, 얘는 끝나지도 않았는데. 네. 아무튼 그래서 최소 저는 좀 5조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건 변함이 없고, 그러면은 지금 뭐, 예. 뭐 다 그러잖아요. 지금 이제 뭐 일동제약 최소 뭐 시가총액 5조 가야 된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저 또한 변함없어요. 저 또한 변함없는데, 다만 이제 단기적으로 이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무튼 그래서 좀 서론이 길었는데, 만약에 이번 영상 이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 서론 길게 얘기 안 할게요. 예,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드디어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은 계속 올라갑니다. 예, 계속 올라가는데, 얘네가 보시면은요, 자, 1구간, 여기, 그러니까 이게 매물대예요. 그리고 자, 2구간 나왔죠. 자, 그리고 이제 그러면 여긴가요? 그럼 여기 다 왔잖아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긴 아니에요. 여기가 아니고 요 앞전에 막히는 적들 보이시죠? 저는 여기로 보는 거죠. 여기.
마침 이제 어느 정도 좀 이격도도 있고요. 이격도도 있고 지금 49도거든요. 224일선하고. 그래서 뭐 이격도가 뭐고 자세한 원리 그거 관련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좀 다뤄드릴 거고, 일단은 왜 여기 구간인지. 자, 그러니까 보시면은요, 거래량이 이제 좀 많이 나오잖아요. 거래량이 이제 좀 많이 나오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집중적으로 이렇게 터진 거 보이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만큼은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걸로는 너무 턱없이 부족하다라는 거죠. 턱없이 부족해요. 그러니까 옛날에 신풍제약 좀 갔었을 때, 신풍제약 엄청나게 갔었잖아요. 옛날에 신풍제약 갔었을 때 여기 보이시죠? 여기서 자, 요렇게 바꿔 간 거 보이시죠? 여기서 매물대가 이렇게 있었단 말이에요. 얘네 같은 경우 그동안 매물대가. 자, 크게 볼게요. 요렇게 요런 그 매물대가 있었는데 여기서 이런 거래량 터트려 가지고 받아서 갔단 말이에요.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보이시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갔던 건데, 그러니까 일동제약이 그게 어느 정도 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좀 여기 구간에서 어느 정도 좀 막힌다라는 거죠. 여기가 이제 막 옛날에 하한가도 가고 그러면서 이제 막 물려있는 사람 엄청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그런 저항이 굉장히 좀 세거든요. 지금 이런 그 갭자리 저항들이. 그러니까 자, 보세요. 여기서 이제 하한가를 가고 그러면은 빈 공간 이만큼 있잖아요. 그럼 이만큼이 다 저항이란 말이에요. HLB를 좀 볼게요. 그러면 좀 이해가 되실 텐데, 자, 보이시죠? 빈 공간이 이만큼 있어요. 이거 다 저항이에요. 엄청난 저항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저항을 뛰어넘지 못하고 이렇게 좀 됐는데, 그렇게 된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막히고 그 구간에서 한번 막히고 이런 조정이 한번 좀 들어간다라는 거죠. 앞으로. 네, 지금은 더 올라가고요. 이해되시겠죠? 지금은 더 올라갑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뭐 시간 지나면은 증거 영상으로 갖고 올 거고, 나중에 이제 제가 분명히 그럴 거예요. 전 분명히 이제 다음 구간에서 막힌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는 증거 영상을 이제 좀 갖고 오겠죠. 지금은 모르실 거예요. 지금은 이제 쟤는 무슨 짜증나는 말만 하나 이러시겠지만, 시간 지나면은 저는 분명히 이제 다음 구간에서 어느 정도 좀 막힌다라고 말씀을 드렸고라는 증거 영상을 이제 가져오죠. 그래서 이제 미리 미리 이제 그 매도 다음 구간에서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올바른 매도 요렇게 이제 좀 제가 텔레그램에서 맨날 맨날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으니깐요. 실시간으로 이 대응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요. 자, 일동제약 뭐 이렇게 대응해드렸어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윗꼬리 좀 살짝 달렸을 때, 그래서 이제 매도 매수 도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맨날 맨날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요. 자, 영상 오른쪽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링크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 링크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면 나왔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 근데 만약에 아, 난 링크 어디 있는지 도저히 못 찾겠다, 아니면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010-8275-4288 여기로 일동, 예, 여기로 이제 일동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맨날 맨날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순서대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010-8275-4288 일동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응 관련해서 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일동제약 후속주 있잖아요. 딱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일동제약 그 후속주를요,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에 같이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는데, 일동제약 후속주 관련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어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반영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말 그대로 선반영이 실적이 개선되기 전에 먼저 주가에 반영이 된다는 뜻인데, 이제 2025년이 끝났고 2026년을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 왔잖아요. 2025년에 코스피가 워낙 많이 올라감에 따라 원익홀딩스, ABL바이오 등등 많은 종목들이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었다 보니까 더 이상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있을까 싶으시겠지만 있습니다. 보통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의 특징을 보면 세력들이 폭발적으로 올라가기 전에 매집을 하고 올라간다라는 것인데, 매집을 하고 본격적으로 폭등을 시킬 때 호재 속보가 계속 나오고 그에 따라 조정을 별로 주지 않으면서 계속 폭등을 시킨다라는 것입니다. ABL바이오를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을 엄청나게 터트리면서 매집을 한 다음 본격적으로 폭등을 시킬 때 기술 이전 호재 속보가 계속 나왔고, 그에 따라 조정을 거의 주지 않고 저점 대비 무려 1000% 이상 폭등을 시켰습니다. 제가 ABL바이오 종목을 2025년 3월 31일 이때 드렸었는데, 이 당시 기술 이전 값어치 관련해서 리포트가 있었습니다. 10조가 넘는다는 그런 리포트의 내용이었었는데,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을 보면서 와, 기술 이전만 해도 10조가 넘는 값어치가 된다고? 역대급인데? 이러면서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호재들을 제가 적어서 이렇게 3월 31일 월요일 장 시작하기 전에 구독자분들한테 특별히 폭등 종목을 말씀드렸었습니다. 목표가는 19만 5천원부터 21만원까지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목표가를 왜 19만 5천원으로 봤었냐면 차트가 몇 년 동안 횡보만 했었는데 과거 포스코 DX라는 종목이 1000% 이상 폭등하기 전에 10년 이상 이렇게 횡보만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1000% 이렇게 넘게 폭등을 했었고, 알테오젠이 몇 년 동안 마찬가지로 이렇게 횡보만 계속하다가 1000% 넘는 폭등을 했었던 이 사례에다가 기업 값어치, 즉 시가총액 최소 10조 이상 가는 게 맞기 때문에 목표가를 최소 19만 5천원부터 21만원까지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결과 이렇게 600% 이상 폭등을 하면서 2025년 이 ABL바이오라는 한 개의 종목으로 1년 동안 수익률 600%라는 엄청난 기록을 했었는데, 2026년을 준비해야 되는 이 상황 속에서 어떤 종목으로 1년 동안의 수익을 만들어야 될까라는 계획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러면 2차전지, AI, 반도체, 제약바이오 어디서 나올까 궁금하시잖아요. 저는 제약바이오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런 속보들이 있습니다. 신약 개발 10년이 걸렸던 거를 2년으로 단축하는 AI 무장한 K바이오 해외 누빈다. 이런 속보하고요. 그리고 비만약 개발 나선 K제약바이오 2030년에 무려 100조 시장 전망. 그리고 반도체 다음은 바이오. 최근 한 달 수익률 상위 20개 중에 19개가 바이오 테마, AI 버블론 차익 실현에 반도체주 주춤대 강세, 빅파마 투자 확대의 수혜, 주도주 요건 갖춰. 이런 속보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현재 제약바이오 시장은 2030년에 100조 시장 전망, 그리고 10년의 기간을 2년으로 단축, 그리고 빅파마 투자 확대, 이런 상황, 역대급 상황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물론 이제 제약바이오가 ABL바이오처럼 유망한 기업들은 이미 많이 올라간 상태죠. 그런데 이 종목은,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 지금 ABL바이오가 폭발적으로 올라가기 전처럼 동일하게 비만 치료제 모멘텀도 있고 영업이익이 5배 넘게 증가했는데 계속 이렇게 횡보만 하고 있습니다. 6년 동안 횡보를 했고요. 여기서 이 이후로 역대 최고 거래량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세력들이 조용하게 매집을 하고 있는 중이란 말이에요. 제가 이제 실리콘투를 좀 보여드릴 건데, 제가 왜 실리콘투를 보여드리냐면 이 전고점을 무상증자로 해서 매물대를 소화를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제가 드리려는 제약바이오 종목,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무상증자로 여기서 이 매물대를 소화를 하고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실리콘투가 이 뒤로 이렇게 해서 이 뒤로 이렇게 해서 엄청난 폭등을 기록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세력들 조용하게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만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ABL바이오 이때처럼 어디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 호재 모멘텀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영상 오른쪽에 있는 이 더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MF9로 끝나는 이 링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이제 나오는데, 그래서 무료 대상승 종목 받기, 저는 이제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에 전부 다 무료 나눔하고 있으니까 상부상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화면 나왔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 근데 만약에 이 화면이 안 뜬다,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아니면 이 링크 어디 있는지 도저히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8275-4288 여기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이 종목이 뭔지, 그리고 이 종목의 호재는 뭐가 있는지, 그리고 매도가 어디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이제 제가 순서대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010-8275-4288 제 번호니까 여기로 두 글자 폭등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대상승 종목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분석 마저 이어서 하겠습니다.